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가수 박혜신 씨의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박혜신 씨는 한일 대표 트로트 가왕으로 뽑힌 뒤 탑칠에 선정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지만 최근 돌연 프로그램에서 제외되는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습니다. 탑칠 멤버 중 일부가 방송에서 사라졌음에도 제작진은 별다른 설명 없이 진행되었고 시청자들의 궁금증과 불만이 커졌습니다. 박혜신 씨의 경우 오랜 무명 생활을 겪으며 꾸준히 실력을 쌓아온 가수로 가족의 지원을 받으며 힘든 길을 걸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의 헌신과 노력이 돋보였고 결국 대중의 주목을 받으며 탑칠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본 후지 티비에서 방영될 한일 가왕전에서도 그녀의 출연이 제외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분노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시청자들은 박혜신 씨의 퇴출 이유에 대한 공식적인 해명이 없다는 점에 실망하고 있으며 이러한 처사에 대해 방송사와 제작진에게 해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이와 관련된 상황을 살펴보고 앞으로 박혜신 씨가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좋은 활동을 이어가길 응원하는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한국의 트로트 음악계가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실력파 트로트 가수로 인정받으며 현역 가왕 타이틀을 거머쥐었던 박혜신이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 엠비엔의 대표 프로그램 한일 톱십쇼의 탑칠에서 강제로 제외된 것입니다. 더욱이 대한민국과 일본의 탑칠이 매주 선보이는 한일 톱십쇼에서 박혜신과 마리아가 갑작스럽게 사라지자 많은 시청자들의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프로그램 측에서는 아무런 설명 없이 이들이 방송에서 모습을 감추었고 이러한 갑작스러운 변화에 대해 숨겨져 있던 이유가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박혜신이 프로그램에서 제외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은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화두가 되었습니다. 한일 톱십쇼는 여성 트로트 가수들만의 무대로 기획되었으나 최근 남성 가수들이 새롭게 고정 출연자로 투입되면서 프로그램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특정 성별이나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 잡탕 프로그램이 되어버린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이 계속되던 중 일본 후지 티비가 이천이십오 년에 한일 가왕전 일본 버전의 방영을 예고하며 논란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새로운 일본 방송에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들이 출연할 예정이지만 탑 칠이었던 박혜신과 마리아는 명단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대신 강혜연, 조정민 등 기존의 탑 칠에 들지 못했던 인물들이 대표로 출연하게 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상황에 대해 엠비엔 제작진은 아직까지 구체적인 설명이나 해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처음에 국민의 선택으로 탑칠을 선발한다며 대대적으로 홍보했던 제작진이 이처럼 아무 설명 없이 탑칠 멤버를 교체하자 시청자들은 배신감을 느끼며 강한 반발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제작진의 공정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이유는 충분해 보입니다. 탑칠 멤버로 선정된 후 갑작스럽게 퇴출된 가수들은 오랜 무명 시절을 견뎌온 사람들로서 이 무대에 특별한 의미를 두고 있었을 것입니다. 특히 박혜신은 무려 십오 년 동안 무명 가수로 활동해오며 이름을 알릴 기회를 찾아 헤맸던 만큼 이번 퇴출 결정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박혜신과 마리아의 팬들은 이러한 배경에 대한 명확한 설명을 요구하며 일부는 제작진의 불공정한 처사에 대한 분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또한 시청자들은 박혜신과 마리아가 건강상의 이유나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하차한 것은 아닌지 궁금해했지만 박혜신이 현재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것을 확인한 이후 이러한 의문은 해소되었습니다. 그녀는 최근 진천문화축제, 울산공업축제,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을 비롯해 다수의 행사와 방송에 출연 중이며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방송에서 갑작스럽게 사라진 배경이 단순한 개인 사정 때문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결국 시청자들은 프로그램 제작진의 일방적인 결정과 이를 둘러싼 불투명한 상황에 대해 강한 불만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엠비엔의 향후 프로그램 운영 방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역 가왕 남자 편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 시청자들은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으며 제작진의 태도 변화 여부에 따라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 회복이 가능할 것입니다. 박혜신은 트로트 가수로서 꾸준히 꿈을 키워온 인물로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천육 년 전국 노래자랑에 출전하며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고추 농사를 짓던 초월읍 출신으로 평범한 생활을 해오던 그녀가 오랜 무명 시절을 지나 마침내 주목을 받게 된 지금, 이번 논란은 그녀와 그녀의 팬들에게 커다란 상처로 남을 것입니다. 박혜신의 팬들과 시청자들은 이번 사태가 단순한 사건이 아닌 방송사의 시스템과 시청자 소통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박혜신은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이자 무명의 긴 세월을 보내며 결국 가왕의 자리까지 오른 가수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의 과정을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박혜신의 경력은 그야말로 우여곡절의 연속이었으며 그녀가 그 길을 어떻게 걸어왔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 전국 노래자랑에 출전한 박혜신은 고추 아가씨라는 귀여운 별명으로 처음 대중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그녀는 그저 평범한 농촌의 소녀였고 노래를 좋아하는 한 명의 여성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 박혜신은 전국 노래자랑에서 무조건을 부르며 첫 번째 우승을 차지했고 이를 통해 본격적으로 가수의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그 후 박혜신은 지역 축제 무대에서 트로트 메들리를 부르며 무명의 지역 가수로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토마토 축제, 남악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그 후 고통스러울 정도로 목소리를 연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연습은 마치 피를 토하는 것처럼 힘든 과정이었고 결국 그녀는 하이톤의 목소리에서 점차 허스키한 목소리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목소리는 그 당시의 연습과 노력의 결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무명의 시간을 보내며 끊임없이 노력하던 박혜신은 이천십일 년에 또 다른 앨범을 발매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방송 출연은 어려웠습니다. 그 당시 그녀는 방송국을 매일처럼 방문하며 자신을 알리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지만 방송에 출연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만큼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방송 출연의 기회를 찾아나갔습니다. 그 후 박혜신은 케이비에스 굿모닝 대한민국에서 리포터 제안을 받으며 방송에 본격적으로 나설 기회를 얻습니다. 그녀는 산악 등반, 농사일, 한겨울 눈밭 촬영 등 다양한 체험을 하며 방송에 출연하게 되었고, 이 과정을 통해 대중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박혜신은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 순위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대중의 인식을 단번에 바꾸며 점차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이천십삼 년에 발표한 삼 집 앨범이 큰 호응을 얻으며 공연 섭외가 들어오던 찰나, 세월호 사건이 터지면서 예정되었던 축제들이 취소되고 공연 일정도 차질을 빚으면서 또다시 침체기를 겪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점차적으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구축해 나갔습니다. 이천이십 년 박혜신은 엠비씨 에브리원의 트로트 가수의 도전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시 한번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이를 계기로 그녀는 엠비엔의 현역 가왕 프로그램에 캐스팅되었고, 그곳에서 그녀는 최종 오 위로 경연을 마무리하며 탑 칠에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현역 가왕에서의 성과는 그녀가 얼마나 뛰어난 가창력을 지닌 실력파 가수인지를 입증하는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박혜신은 끊임없이 기량을 뽐내며 대중들에게 가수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박혜신의 경력이 이처럼 전개된 데에는 가족의 역할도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박혜신의 아버지는 앨범 제작과 유통 분야에서 오랜 경력을 쌓았으며, 어머니는 보컬 트레이너로 활동하다가 노래 봉사활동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악적인 가정 분위기 속에서 박혜신은 음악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었고, 그녀의 언니는 작곡을 전공하며 나중에 트로트 작곡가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박혜신의 첫 데뷔곡도 언니가 작곡한 곡이었습니다. 이렇게 가족들은 박혜신의 가수로서의 성장을 도왔지만 한편으로는 그녀에게 큰 압박이 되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온 가족이 모두 음악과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 박혜신은 스스로 독립적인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찾기가 어려웠고, 결국 언니의 도움을 받으며 스스로 소속사를 찾지 않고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박혜신은 십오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 끝에 이제야 트로트계에 주목받는 가수가 되었으며, 그 과정에서 겪은 어려움과 고난은 그녀의 음악적 성취를 더욱 값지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녀는 그동안의 고된 시간을 거쳐 이제는 자신만의 목소리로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제 박혜신은 단순히 무대 위의 가수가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가수 박혜신의 최근 소식은 많은 팬들과 대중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 국가대표 탑 칠 중 한 명으로 선발된 그녀가 갑작스럽게 방송에서 보이지 않으면서 제작진과의 갈등과 퇴출 이유에 대한 궁금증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박혜신은 십 년 넘게 무명의 생활을 견뎌온 가수로 그녀의 길은 험난했습니다. 무명의 시간을 보내는 동안 그녀와 가족은 전문 기획사 없이 독립적으로 가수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녀의 언니는 작곡과 매니저 역할을 맡으며 동고동락했으나 가족 사업만으로는 부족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박혜신은 가요계에 발을 들이면서 직접 음반을 제작하고 엔지니어링을 배우는 등 스스로를 단련하며 오 년간 방송국을 찾아다녔지만 여전히 방송 출연의 기회는 쉽게 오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대중에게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엠비엔의 현역 가왕에 출연하면서부터입니다. 당시 그녀는 비가 오는 날 우산 없이 무대에 서고 진흙탕에서 맨발로 노래를 부르는 가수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병상에 누워 계신 아버지를 위해 부른 떠나는 이라는 노래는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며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절실함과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방송에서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박혜신의 퇴출 사유에 대해선 여러 소문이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그녀가 개인 콘서트를 여는 등의 개인 활동을 했기 때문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개인 콘서트는 다른 탑 칠 가수들 또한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예를 들어 리는 전국 투어 콘서트를 계획하고 있으며 별사랑 또한 연말 송년 콘서트를 준비 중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박혜신만 퇴출된 이유는 명확하지 않아 불공평하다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제작진과 박혜신 측 사이에는 소속사 계약과 관련한 의견 충돌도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갈등은 문자 메시지로 욕설까지 오갔다는 소문이 있을 정도로 심각했다고 합니다. 또한 같은 이유로 마리아도 퇴출된 것으로 밝혀졌으며 그녀는 타국에서 활동 중인 만큼 큰 심리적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송사와 제작진은 이 사건에 대해 아무런 해명도 하지 않아 시청자들의 불만과 분노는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 박혜신의 퇴출 소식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녀에게 투표했던 수많은 시청자들의 선택을 무시한 처사로 받아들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박혜신은 십육 년간의 무명 시간을 견디며 팬들과 시청자들의 성원 속에 탑 칠에 오를 수 있었던 인물입니다. 그녀와 같은 가수를 마음대로 탑 칠에서 제외하는 것은 시청자들을 무시하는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박혜신과 그녀의 팬들에게 이번 일은 매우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녀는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가수로 자리 잡아가던 중이었기에 이번 일로 받은 상처가 더욱 깊을 것입니다. 제작진은 시청자들에게 정식으로 해명과 사과를 해야 하며 박혜신이 다시 무대에 설 수 있도록 공정한 기회를 부여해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박혜신을 응원하며 그녀가 슬픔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더욱 큰 무대에서 노래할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